제발 액수만 적어라. 이 한 문장이 미국 전역을 흔들고 있습니다. 애플 씨이오가 직접 움직였다는 소문, 그리고 그 중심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등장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백지수표라는 단어가 다시 언론에 오르내리고 그 여파로 헐리우드 스타들이 광고 계약에서 줄줄이 밀려났다는 정황까지 포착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엔 움직이는 인물들의 무게가 가볍지 않습니다. 왜 지금 손흥민인가? 왜 글로벌 기업들은 기존 얼굴들을 정리하면서까지 새로운 선택을 고민하고 있는가? 오늘 영상에서는 확인된 사실이 아닌 현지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와 반응, 그리고 이 소문이 왜 이렇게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지를 차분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더 월드스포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미국 스포츠 산업 전체가 하나의 이름 앞에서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단 한 명의 축구선수, 단 한 번의 선택, 단 한 장의 오피셜 사진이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의 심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상징 손흥민. 그가 엘에이에프씨의 검은 유니폼을 입는 순간 이건 더 이상 선수 이적 뉴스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문화의 이동이자 자본의 재배치이며 스포츠 권력 구조의 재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역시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의 공식 이미지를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직후 단 몇 시간 만에 벌어진 일은 거의 패닉 상태에 가까웠습니다. 서버는 마비됐고 신규 팔로워 수는 반나절 만에 수십만 단위를 넘어섰습니다. 미국 현지 마케팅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내린 결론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건 영입이 아니다. 산업 사건이다. 진짜 충격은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엘에이에 등장하자마자 그 뒤를 따라 움직이기 시작한 존재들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초대형 기업들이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이 두 기업의 움직임은 단순한 스폰서십 차원을 넘어섰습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손흥민을 중심으로 하나의 거대한 경제축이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대자동차의 행보는 특히 압도적이었습니다. 이미 손흥민과 오랜 시간 파트너십을 이어온 기업이지만 이번엔 스케일이 달랐습니다. 엘에이에프씨 구단 수뇌부와 경기장 네이밍 스폰서십을 두고 극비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현지 업계에서 동시에 흘러나왔습니다. 만약 이 협상이 성사된다면 우리는 엘에이 한복판에서 현대 혹은 제네시스라는 이름이 새겨진 경기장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지 팬들의 반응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손흥민이 뛰는 경기장이 현대 스타디움이라면 내 차도 현대여야 하지 않겠나?
이런 말들이 농담처럼 오가고 있지만 실제로 엘에이 인근 현대차 딜러십 방문자 수가 눈에 띄게 늘었다는 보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포츠스타가 브랜드를 끌어당기는 수준이 아니라 브랜드가 하나의 문화가 되는 순간입니다. 땅 위에서 현대가 달리고 있다면 하늘에서는 아시아나항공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시아나는 엘에이에프씨와의 초대형 파트너십을 검토 중이며 유니폼 스폰서를 넘어선 장기 프로젝트를 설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건 이른바 손흥민 직관 패키지입니다. 서울과 엘에이를 오가는 항공 노선을 하나의 스포츠 관광 상품으로 만들겠다는 발상입니다. 손흥민이 선호하는 기내식 팬들을 위한 전용 콘텐츠, 항공기 외관에 적용되는 상징적 이미지까지. 이건 단순한 항공 서비스가 아니라 경험 자체를 파는 전략입니다. 미국 관광업계에서도 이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한국 팬들이 만들어낼 소비 파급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에이에프씨 내부 분위기는 말 그대로 축제였습니다. 시즌권 예치금만으로 단기간에 수백만 달러가 유입됐고 유니폼 사전 주문량은 이전 대비 몇 배로 폭증했습니다. 공장을 스물네 시간 돌려도 수요를 따라가기 어렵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 모든 수익 구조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손흥민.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들은 경고성 분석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엠엘에스는 준비해야 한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아시아 전체의 중계권 가치를 끌어올리는 기폭제다. 실제로 스폰서십 수익과 글로벌 노출 지표는 기존 예측치를 훨씬 뛰어넘고 있습니다. 한 월가 투자자의 말은 이 상황을 가장 정확히 요약합니다. 우리는 손흥민 한 명을 영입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대한민국이라는 시장 전체를 초대해버렸다. 이쯤 되면 이야기는 더 이상 스포츠에 머물지 않습니다. 애플, 나이키, 아마존, 글로벌 미디어 기업들까지 손흥민을 둘러싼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쿠퍼티노의 비공개 회의실, 포틀랜드의 본사 전략회의, 그리고 워싱턴의 정책 보고서까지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동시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애플과 나이키의 움직임은 사실상 전면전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예산 제한 없음. 이 문장은 단순한 협상 멘트가 아니라 향후 십 년 시장 주도권을 건 승부수였습니다. 결국 이 경쟁은 미국 정부의 레이더망에까지 포착됐고 조정 필요성이라는 말이 공식 문서에 등장하게 됩니다. 개인 선수의 스폰서십을 두고 정부 차원의 논의가 이루어진다는 것 자체가 이 사안의 비정상적인 규모를 증명합니다.
결정적인 장면은 설문조사 결과에서 나왔습니다. 엠엘에스 현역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가장 함께 뛰고 싶은 팀 일 위로 선택된 팀은 메시의 마이애미도 기존 명문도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였습니다. 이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 현역 선수들이 느끼는 존경, 신뢰 그리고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욕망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였기 때문입니다. 콘텐츠 조회수, 홈 경기, 매진 원정 경기, 열기 커뮤니티 결속력. 모든 지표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손흥민은 지금 리그의 중심이 아니라 리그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의 플랫폼이고 하나의 방향성이며 하나의 시대입니다. 삼십삼 세의 그는 전성기를 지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전성기를 직접 설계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세계 최대 스포츠 시장에서 아시아 선수가 중심에 서는 이 장면을 우리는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공식 발표가 아닌 현지 보도 흐름과 업계 반응을 종합한 관측과 분석에 기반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더 이상 스포츠 스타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광고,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글로벌 브랜드의 상징까지 이름 하나가 시장의 기준을 흔들고 있다는 신호는 분명히 감지되고 있습니다. 백지수표가 현실이 될지 아니면 또 하나의 전설로 남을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더 월드스포츠는 단정보다 흐름을, 결과보다 배경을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